코끼리? 아니요, 킹끼리입니다. 길다란 코가 인상적인 코끼리는 우리에게 꽤나 친숙한 동물입니다. 지상에서 가장 큰 동물이며 그 크기는 최대 7.5m, 성체 코끼리의 무게는 2톤에서 6톤에 달하는데요. 이 코끼리가 까마귀, 돌고래와 함께 비인간 인격체로 불릴 만큼 똑똑한 걸 알고 계셨나요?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해주거나 사람과 함께 장난칠 정도로 영리합니다. 그럼 코끼리의 지능에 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코끼리의 뇌 용적은 사람의 3배 정도로 매우 영리하고 기억력이 아주 좋습니다. 30년 동안 떨어져 있었다가 다시 만난 사육사를 알아보기도 했죠. 코끼리는 EQ 지수가 높아 감성이 아주 풍부한 동물입니다. 길을 가다 동료의 사체를 보면 어른 코끼리들이 그 주위를 돌며 애도를 표하는데요. 가족이 죽었을 때는 죽은 장소를 다시 방문해 장례를 지내는 풍습이 있다고 합니다. 정말 놀랍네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다른 무리의 아기 코끼리가 위험에 처해 있다면 코끼리들이 나서서 구해주기도 합니다. 또 동료들끼리의 유대도 아주 강한데요. 해당 사진은 아기 코끼리가 물에 빠지자 다른 코끼리가 놀라 달려와 아기 코끼리를 함께 구해준 장면입니다. 코끼리들은 인간의 언어도 구별할 줄 아는데요. 코끼리들에게 영어를 들려주면 별 반응이 없지만 코끼리를 사냥하는 마사이족의 언어를 들으면 신경질을 내거나 바로 도망갈 정도로 언어 구별 능력이 좋다고 합니다. 코끼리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보통 다른 생물들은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자기 자신으로 인지하지 못하는데요. 이것은 코끼리가 자의식이 존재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지능이 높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코끼리들은 초저주파를 이용하여 의사소통을 하는데요. 이 언어체계의 복잡성은 인간에 버금갈 정도라고 합니다. 이외에 훈련된 코끼리는 그림도 그리는데요. 과연 킹끼리의 한계는 어디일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